다음은 2006년 5월 4일 유용원의 군사 세계에 이대진 님이 올리신 카터와 한국이란 제목의 글입니다. 그러면 유엔만 그렇게 인정하고 있을까? 물론 유엔이 인정하면 그것으로 모든 것은 해결되는 것일 수도 있는데 지구는 여기에 또 예비적 조치를 두어서 대한민국의 안전을 확보해 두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2중 3중의 안전 조치를 한민족, 대한민국을 위해서 만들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엔 본부는 어디 있습니까? 뉴욕이지요. 뉴욕은 바로 미국에 있습니다. 지구는 유엔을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미국이 대한민국의 안전을 확보하게 만들어 둔 것입니다. 한미상호방위조약 제2조. 당사국 중 어느 일국의 정치적 독립 또는 안전이 외부로부터의 무력공격에 의하여 위협을 받고 있다고 어느 당사국이든지 인정할 때에는 언제든지 당사국은 서로 협의한다. 당사국은 단독적으로나 공동으로나 자조와 상호원조에 의하여 무력공격을 저지하기 위한 적절한 수단을 지속하며 강화시킬 것이며 본 조약을 이행하고 그 목적을 추진할 적절한 조치를 협의와 합의 하에 취할 것이다. 제3조. 각 당사국은 타 당사국의 행정지배 하에 있는 영토와 각 당사국이 타 당사국의 행정지배 하에 합법적으로 들어갔다고 인정하는 금후의 영토에 있어서 타 당사국에 대한 태평양 지역에 있어서의 무력공격을 자국의 평화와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것이라고 인정하고 공통한 위험에 대처하기 위하여 각자의 헌법상의 수속에 따라 행동할 것을 선언한다. 방위조약 2조를 보시면 조약국 중 어느 일국이 정치적 독립 또는 안전이 위협을 받으면 단독이나 공동으로 적절한 수단을 사용하여 방위조약을 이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대한민국의 헌법이 규정하는 정치체제의 독립이나 안전이 위협받으면 미국은 언제든지 단독으로라도 혼자서라도 대한민국의 헌법이 규정하는 정치체제를 확보할 조약상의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또 조약 3조를 보시면 통일을 목적으로 하여 만든 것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당사국이 합법적으로 확보하는 영토를 인정하여 주고 이에 대한 것 역시 상호방위조약이 적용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야말로 2중 3중으로 대한민국을 확보하고 또 통일도 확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민족 통일의 주체는 대한민국임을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미국만 그렇게 하고 있을까? 물론 아니죠. 1965년 6월 22일 동경에서 서명된 한일 기본조약에도 동일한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한일 기본조약 제3조. 대한민국 정부가 국제연합총회의 결의 제195 3호에 명시된 바와 같이 한반도에 있어서의 유일한 합법 정부임을 확인한다. 일본 역시 유엔 결의안 195 3에서 확인되고 승인된 바와 같이 대한민국 정부를 유일한 합법 정부임을 확인하고 통일의 주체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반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 문제는 유엔 결의안에 종속되는 내용이므로 한반도라는 말은 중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엔 결의안에 그런 내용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 헌법의 영토 규정에는 있는데 한반도와 부속도서라고 이 규정은 고유의 영토로 개정되어야 할 사항이므로 크게 걱정하실 일이 없습니다. 어쨌든 현재 남북이 이른바 한반도라는 지리적 상황에서 분단되어 있으므로 이 남북 통일에 있어서 주체는 유엔도, 미국도, 일본도 대한민국 정부로 확인하고 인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정부가 아닌 다른 주체가 이른바 현재의 한반도라는 지리적 환경을 점유하려고 하면 그것은 유엔 결의안 위반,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위반, 한일 기본 조약 위반이 되어 위법 상태가 발생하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유엔군, 미군, 일본군이 동원되게 됩니다. 이것이 지구가 대한민국의 안전과 정통성, 통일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된 세 가지 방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런데 지구가 이렇게 크게 신경을 쓴 것을 볼 때 지구 역사의 중요한 동인과 중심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한국 내에서는 민족이라는 말에 대해 경원하고 심지어 증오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민족이라는 말을 다른 목적을 위해 이용하는 사람도 있고 합법적인 대한민국 정부의 정통성을 훼손하려는 사람도 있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왜곡하려는 사람도 있고 대한민국의 전통 문화를 파괴하려는 사람도 있고 대한민국을 변질시키려 하는 사람도 있고 대한민국을 다른 집단에 종속시키려 하는 사람도 있고 분단을 유지하려는 사람도 있고 대한민국 자체를 파괴하려는 사람도 있고 등등등 갖가지 사람들이 활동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저것입니다. 지구가 세 가지 안전장치를 두고 배려할 만큼 중대한 대한민국, 지구 역사의 중요한 동인과 중심적 위치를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변질시켜서 자신들이 지구 역사의 동인과 중심점이 되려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정상적인 상황을 호도하여 지구를 속이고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 정통성을 변질시켜 지구 역사의 방향마저 변질시키려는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이 중심되지 않는 방향으로 말하거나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 문화를 비하하거나 대한민국의 역사를 왜곡하려 하거나 대한민국을 종속적 위치로 만들려 하거나 대한민국을 분단적 상황으로 지속시키려 하거나 대한민국이 통일의 주체가 되는 것을 반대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모두 지구 역사에 대한 반역자이거나 진실을 호도하는 사기군으로 보시면 정확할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나와 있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그런 사람들 뿐이네요. 진실에 너무 가까이 가는 것도 재미없는 일이죠. 앞으로 벌어질 일을 알 수 있고 정해진 바 사람들의 성향이나 진실, 그 본질도 뻔히 다 보이니 말입니다. 어쨌든 지구가 상정해 놓은 대로 우리 대한민국은 통일의 주체가 될 것이고 고토를 회복할 것이며 지구 역사의 중심점이 될 것입니다. 이에 반대하는 일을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날고 기어도 헛된 일에 인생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영화였지만 황산벌이라는 코미디 영화의 코미디 같지 않은 대사가 생각나네요. 극중 김유신 장군 왈 개배다. 인간이란 말이다. 지가 아무리 날고 기는 재주가 있다 해도 지 입으로 지 팔꿈치도 핥지 못하는 존재다.